그래서 이번에 정부가 방향을 크게 틀었습니다. 한도를 늘리고 감면 폭도 더 높이자. 이게 이번 정책의 핵심이에요. 따라서 채무가 있으신 분들은 올해 추이를 좀 더 확인하시고 연말에 채무 상환 계획을 다시 짜보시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시니어 정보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첫째 아들입니다. 오늘 썸네일만 보고 들어오신 우리 엄빠님들, 이거 처음 들으면 너무 믿기지 않죠? 하지만 이건 실제로 금융위원회가 공식 발표한 내용입니다. 내년부터 채무자 대상 95%씩이나 빚이 탕감되는 제도 개선안이 발표되었습니다. 뉴스만 봐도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누가 어떻게 얼마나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정말 내가 그 대상인지 확인하는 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걱정마엄빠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조치가 왜 나왔는지 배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10월 23일 금융위원장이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 현장 간담회를 열었고, 현장에서는 도움을 주는 제도가 있어도 현실에선 너무 어렵다, 90%를 깎아준다 해도 남은 10%를 못 내서 포기하는 분이 많다, 이런 목소리가 나왔어요. 예를 들면 70대 독거 어르신이 2천만 원의 빚이 있다고 해볼게요. 지금까지는 90%를 감면받고 남은 200만 원을 3년에 걸쳐 갚으면 나머지를 탕감해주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200만 원조차 부담돼서 결국 미납이 발생하면 제도 자체가 실효, 즉 없던 일이 됩니다. 빚은 다시 원금으로 되돌아가고요. 결국 도와주는 제도가 있는데도 끝까지 버티질 못한다는 게 현장의 진짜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번에 청산형 채무조정 제도를 손보기로 한 겁니다. 이 제도는 원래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운영하던 제도로 갚을 능력이 거의 없는 분들의 채무를 정리해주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서 정말 힘든 분들한테 빚의 90%를 깎아주고 남은 10%만 3년간 꾸준히 갚으면 나머지는 탕감해주는 방식이었어요. 즉 정부가 당신이 3년 동안 조금이라도 꾸준히 갚으면 그게 성실하다고 인정하고 남은 건 다 지워주겠다는 거였죠. 그런데 문제는 기준이 너무 타이트했습니다. 채무 원금이 1,500만 원 이하여야 했고, 그마저도 기초생활수급자, 중증장애인, 70세 이상 고령자만 대상이었어요. 그보다 빚이 조금이라도 많거나 조건이 약간이라도 안 맞으면 아예 신청 자체가 안 됐었죠. 그래서 이번에 정부가 방향을 크게 틀었습니다. 한도를 늘리고 감면 폭도 더 높이자. 이게 이번 정책의 핵심이에요. 먼저 채무원금 합계 1,500만 원 초과자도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감면폭도 기존 90%에서 최대 95%까지 확대됩니다. 즉 2천만 원 빚이 있다면 100만 원만 갚고 끝낼 수도 있다는 뜻이죠. 남은 빚은 정부가 정식 절차를 통해 면책해줍니다. 이건 단순한 일시적 지원이 아니라 채무조정 제도의 구조 자체를 싹 손보는 큰 변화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5%만 내면 바로 탕감이냐? 그건 아닙니다. 여전히 성실상환이 핵심입니다. 3년 이상 꾸준히 상환해야 남은 금액이 면제돼요.
이건 정부가 도덕적 해이를 막기 위해 남긴 최소한의 장치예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자동으로 탕감되는 건 아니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번 제도는 조금이라도 상환 의지가 있는 분들이 다시 제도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문턱을 낮추는 방향이에요. 또 하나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이번 개편안은 기존 신용회복위원회 제도뿐 아니라 새도약 기금과도 연결됩니다. 새도약 기금은 정부가 만든 일종의 국가 배드뱅크예요. 은행에서 장기 연체된 채권을 직접 사들여 원금을 소각하거나 재조정하는데요. 이번에 발표된 내용은 새도약 기금의 감면 기준을 청산형 채무조정에도 동일하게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즉 기관이 다르더라도 빚 조정의 기준은 똑같이 맞추겠다는 정부의 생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 개편에는 보호대상 확대라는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고령자나 기초수급자뿐 아니라 보이스피싱 피해자와 미성년 상속자도 포함됩니다. 보이스피싱 피해자는 예전엔 채무조정을 신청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면 새로 생긴 빚이 많으면 신규 채무 비율이 30%를 넘는다며 제한을 두었거든요. 하지만 보이스피싱은 본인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피싱 피해금은 신규 채무 비율 계산에서 제외됩니다. 즉 보이스피싱 피해자도 정식으로 채무조정을 신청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미성년 상속자도 새로 포함됐습니다. 부모님 빚을 모르고 상속받아 성인이 되기도 전에 신용불량자로 전락하는 일이 많았죠. 이제는 미성년 상속자도 청산형 채무조정 대상으로 보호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법 사금융 피해자도 적극적으로 구제됩니다. 이건 아예 별도 제도로 구성됐는데요. 7월부터 시행된 법에 따라 이자가 연 60%를 초과하면 원금과 이자 모두 무효 처리됩니다. 이미 냈더라도 전액 돌려받을 수 있어요. 이건 그냥 말로만 해준다가 아니라 금융감독원과 대한법률구조공단에서 무료로 변호사를 연결해 소송까지 지원합니다. 이런 사례가 주변에도 정말 많습니다. 내가 예전에 빌린 게 혹시 불법이었나 싶으면 전화 한 통 하세요. 이미 냈던 돈을 돌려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정부의 방향성이 뚜렷해요. 단순히 빚을 탕감해 준다가 아니라 정말 상환 능력이 없거나 억울한 상황에 놓인 분들에게 재기의 기회를 주겠다는 겁니다. 기초수급자, 저소득 고령자, 중증 장애인뿐 아니라 보이스피싱, 미성년 상속, 불법 사금융 피해자까지 본인 잘못이 아닌 채무는 다 구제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럼 나는 해당될까 궁금하시죠? 이건 신용회복위원회에 전화하시면 됩니다. 내가 갚아야 할 원금이 얼마인지, 어떤 채무인지, 그리고 어떤 제도를 적용할 수 있을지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제도는 올해 말까지 신용회복지원협약기관 간 논의를 거쳐 금액 상향, 협약 개정 후 시행할 계획인데요. 따라서 채무가 있으신 분들은 올해 추이를 좀 더 확인하시고 연말에 채무 상환 계획을 다시 짜보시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엄빠님들은 이번 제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제야 진짜로 사람을 살리는 금융이 된 것 같다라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혜택은 좋지만 성실 상환자에 대한 형평성도 더 보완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시니어 세대가 꼭 알아야 할 정부 정책과 금융정보 알기 쉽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걱정마엄빠 첫째 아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